연결을 시키시는구나.
네?
이렇게 연결을 시키시는구나. 이 물을 어디다 쓰세요?
이건 나무 주고 뭐
아, 나무에다가.
먹는 물은 아니고.
그렇지. 야, 가평이니까 진짜 여기다 갖다 바로 하고 물을. <laughs> 야, 아하. 야, 이런 건 진짜 가평에서만 보는 풍경이네요. <laughs> 바로 여기서 물을 채.
딴 데서는 물을 못 퍼요.
그렇죠.
음, 큰일 나요.
어. 서울 같은 데서는 저게 그런 물도 수돗물을 써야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?
네, 그거 허가를 맡아야 돼요.
어,
여기는 이제
어. 야, 이거 진짜 귀한 거다. <laughs> 이거 찍어 올리면 많이 보겠는데? <laughs>
물을 퍼서.
아하. 아하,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천에서 바로 취수를 하는군요. 음.